스바냐 3장 9절에서 마지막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곧 내가 흩은 자의 딸이 구스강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그날에 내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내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 너희를 이끌고 그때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 잘 보시면 그 내가라고 하는 말을 참 많이 하세요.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회복시킬 것이다. 내가 제거시킬 것이다. 그러니까 세상에 우연은 없습니다. 우리가 볼 때 뭐 어쩌다가 이런 일이 재수가 좋았다. 이건 세상 사람이 쓰는 말이고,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고난을 당하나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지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고 다시 회복을 시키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쩌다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모든 것들은 그러니까 모든 상황 가운데, 모든 일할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고난을 당하면 기도하면 되는 것이고, 좋은 일 만나면 찬송하면 되는 것이고, 야, 어려움 당했다고 막 낙심하고 저 한강에 뛰어내리고 그건 아니지요. 또 좀 잘 나간다고 막 교만하고요. 내가 잘해서 아니요. 하나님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이제 스바냐를 마무리하면서 1장을 시작할 때 하나님이 진멸을 하실까, 멸절시킬 것이다. 무서운 심판을 했어요. 근데 오늘 마지막에 보니까 너무 놀라운 말씀을 하지요. 마지막 절에 돼 있잖아요. 20절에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천하 만민 가운데 내 백성 이스라엘아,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런 은혜를 경험하십시다. 오늘 11월의 마지막 날인데, 11달을 살아온 가운데 뭐 많은 일들을 만났겠지. 뭐 어려운 일 만나고 좋은 일 만났는데 결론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 천하 만민 가운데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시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자, 오늘 말씀 보세요. 9절 말씀. 그때 내가, 빨간 줄은 내가 하나님이시 하나님. 모든 주권은 우리의 흥망과 살고 죽는 것이 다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자, 여러 백성, 이방 나라들의 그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그랬어요. 자, 이방인들은 우상 숭배했습니다. 하나님을 몰랐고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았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내가 다 할 수 있다고 그래. 내가 오늘도 하나님 없는 사람들은 내가 계획을 세우고 내가 밤새워 계획을 세우지요. 하셔야지요. 근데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밤새 고민하면 문제가 해결되나요? 어려운 일을 만났어요. 밤새 잠도 못 자고 고민하고 고민하고 어떡하나. 그 문제가 해결돼요? 아니, 사람이 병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려운 일 만나면 다 와서 기도만 해요. 이 모든 문제 해답은 하나님이십니다. 죽고 사는 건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해야 문제가 풀어지지. 며칠 밤을 꼬박 새보세요. 병원에 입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하잖아요. 내가 여러 이방 나라들의 입술을 깨끗하게 할 거야. 그때는 우상숭배하고 하나님 거역했지만 내가 입술을 깨끗하게 하면 그들이 나를 찬양하게 될 것이고 내게 돌아오게 될 것이고. 또 읽어봐요. 10절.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곧 내가 흩은 자들의 딸이 구스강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그랬어요. 뭐라고 써있지요? 내가 흩은 자, 내가 흩어버린 자, 바벨론의 포로가 되기도 하고 앗수르에 망하기도 하고 그 흩어졌던 그 딸들을 내가 다시 불러 모을 텐데 그들이 예물을 가지고 내게 바칠 것이다. 또 읽어봐요. 11절. 그날에 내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 내가 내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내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입니다. 그랬어요. 교만한 사람도 있겠지요. 근데 하나님이 싹 제거시킨대. 싹 제거시켜서 아무도 그런 사람이 없게 만들 것이다. 또 이렇게 말씀하죠. 12절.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빨간 줄, 힘없는 백성들, 맨날 짓밟히고 억압당했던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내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빨간 줄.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면 하나님 보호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 거하셔야 되는 거예요. 늘 하나님 떠나면 우리 인생은 초라할 수밖에 없어요. 자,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들 하나님이 남겨둘 건데 그들이 여호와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13절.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그랬어요. 남은 자가 되셔야 됩니다. 신앙생활은 마라톤이에요. 뭐 한 3년 막 바짝 잘하고 그게 아니에요. 마라톤인 마라톤. 주님 오실 때까지, 내 생명 다할 때까지 믿음으로 사셔야 됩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받으리라. 뭐 살다 보면 뭐 병원에 입원하기도 하고 사고를 만나기도 하고 사업이 기울기도 하고 참 많은 일들을 만나는데 그거 신경 쓸 거 없어요. 그걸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걸 회복시킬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곤고하고 가난한 자들은, 힘이 없고 그런 사람들은 주님만 바라보시면 돼요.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셔야 됩니다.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13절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 앞에 멋진 삶을 살아가요. 하나님 의지하지요. 거짓말 안 하지요. 악에서 멀어졌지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세상 사람 볼 때는 힘도 없고 곤고한 같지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기 때문에 두렵게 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말씀 보는 가운데, 야, 하나님께서 모든 거의 주인이신데 내가 딴 데를 바라보지 말고 주님만 바라보십시다. 여러분, 오늘 이 생명의 삶 30일자의 예화를 보면 앞에 이렇게 창문이 있습니다. 창문이 이렇게. 그럼 두 종류의 인생이 있다는 거예요. 한 사람은 이 창문을 보면서 재질이 뭐냐, 몇 미리 유리가 껴졌냐, 이 유리만 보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은 그 창 너머의 아름다운 풍경을 보고 어떤 인생이시죠? 내가 무엇을 보느냐? 예레미야 1장에 딱 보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야, 뭘 보냐? 오늘도 우리 눈을 열어서 눈앞에 경제가 어려운 거, 막힌 것만 보는 거예요? 아니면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까? 되게 중요해요. 근데 무엇을 보느냐는 거예요. 매일 신문만 보시나요? 매일 텔레비 뉴스만 보시나요? 마음이 좀 심란할 거요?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세요. 오늘 하나님 말씀, 이 스바냐 3장을 좀 보세요. 야, 내가 너로 인해서 기쁨을 주체할 수가 없어. 믿음을 따라 사는 너 때문에 내가 기쁨을 이길 수가 없다. 남은 백성도 되십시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두 번째 14절이죠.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했어. 다 없애버렸어. 네 원수를 쫓아냈어. 앗수르가 북왕국 이스라엘 짓밟았거든요. 피를 막 섞어서 혼혈족을 만들었어요. 바벨론 포로에 70년 살았습니다. 예루살렘 완전히 짓밟혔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다 쫓아낼 것이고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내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되지요. 누가 우리를 하나님 손에서 뺏을 자가 있겠어요? 하나님 막으시면 누구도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지요. 16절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그랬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 자, 보세요. 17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아멘.
오늘 이 17절의 말씀을 계속 반복 한번 해봐요. 17절의 말씀을 오늘 11월을 마무리하는데 이 17절의 말씀을 자꾸 이렇게 되새겨보세요. 이렇게 되새김해보세요. 뭐라고 말씀하지요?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임마누엘. 예수님 왜 오셨어요? 이 땅에? 멀리 계신 하나님, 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그렇죠. 오늘도 내 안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성령이 임하면, 너에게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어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이 내게 임하면 권세와 능력이 임해서 전도자가 될 것이고 세상을 이룰 것이고. 그러니까 성령 충만 받으셔야 돼요. 아니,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면 예수의 영인 성령은 내 안에 계세요. 그럼 어떻게 사냐면 그 성령님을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인정하셔야 됩니다. 성령님 어떻게 할까요? 성령님 깨닫게 해주세요. 자꾸 물으셔야지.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 묻는 적이 없어요. 아이고, 나 떠나가야 되겠어. 네 안에 못 살겠어. 나를 무시하고 내 멋대로 하는구나. 아내가 있을 필요가 없이. 그럼 성령이 떠나가요. 이렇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세요. 그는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할 것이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 짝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우리는 선악과 따먹고 하나님 모르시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데 맨날 마귀 종이들 끌려 살았는데 우리 너무너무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한 번도 상의한 적이 없이 아들 예수를 십자가 내어주셔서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하나님 자녀가 됩니다. 이게 복음의 복음, 세상에 들을 수 없는 굿뉴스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면 하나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너무너무 기뻐하십니다. 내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또 읽어보세요. 18절이요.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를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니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그랬어요. 내가 다 몰아내줄게. 바벨론 70년 포로 생활이 끝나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처음부터 말씀하셨어요. 지금 스바냐하고 예레미야 같은 시대 사람이에요. 예레미야는 계속 말씀했어요. 바벨론 포로 70년 살 것이다. 그런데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시려고, 우리를 훈련하시려고 그렇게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기도 하고 고난의 풀무 집어넣기도 하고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욥은 이렇게 말했지요. 나의 가는 길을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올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하지. 바울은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당한 것이 없다. 감당할 수 없을 때는 피할 길 주셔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이시죠. 야, 우리는 말씀을 잘 모르는 거예요. 말씀에게. 그래서 막 죽을 것 같다고 그러고요. 너무 힘들다고 그러고 나만 고난 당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울해. 사람들이 막 우울하고 그러다가 저 막 한강에 뛰어내리고 막 목을 매다 자살하고, 하나님을 모르네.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도 그러시요? 말씀이 없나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주신 일이 없답니다. 또 감당할 수 없는 피할 길 주신 능히 승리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이런 약속의 말씀은 다 어디 갔나 모르겠어요. 막 다만 힘들어. 다만 죽을 것 같아. 아유, 죽어버려야지. 그럼 죽는 거예요. 오늘 다시 한번 읽어봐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19절에 19절 시작. 그때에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마지막 20절 시작. 내가 그때 너희를 이끌고 그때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런 멋진 삶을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잖아요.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하늘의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 주님께서 처소를 예비하고 나를 데리러 왔는데, 아이고, 기름 같은 걸 준비하지 않았네요. 그냥 등만 떨렁 준비하고 불 꺼져가네요. 신앙생활을 왜 그렇게 하지요? 막 불 꺼져가 이렇게 막 기름 같은 걸 준비하고 신랑이 늦게 오면 또 기름 채우고 또 기름 채워서 신랑이 올 때에 막 두 손 들고 막 마라나타, 주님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하늘의 처소로 가야지요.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22장이 그러잖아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니 뭐 새벽을 깨우면서 뭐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뭐 애들 잘 되게. 그래서 어떡하시려고요? 돈 많이 벌어서 내 멋대로 살고 싶은가요? 아, 우리 아들 잘 나가고 있어요. 그 자랑하고 싶은가요? 그 별거 아니에요. 나중에 그 아들이 속썩일 수 있어요. 돈 많이 버는 것이 인생의 독이 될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만 자랑하셔야 돼요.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주님이 함께 하심이 최고의 복입니다. 이걸 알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다가 주님께서 죽음도 없이 에녹을 불러갔어요. 와, 300년 동안 주님과 동행하더니 주님, 주님, 매일 주님 찾더니요. 하나님, 에녹, 넌 죽음이 필요 없어. 내가 널 너무 좋아해. 그 죽음도 없이 올라갔어요. 우리는 주님 오시는 날 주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 가셔야 됩니다. 그 훈련이에요. 그 훈련. 눈만 뜨면 새벽에 달려나와서 하나님 새날을 주셨네요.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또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수고하고 무거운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알았어요. 오늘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뭐라고 말씀하지요? 일서 있잖아요. 9절의 말씀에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할 것이고 교만한 자를 다 제거시킬 것이고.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오늘 우연이 없는 거예요. 우연이. 여러분 살아가면서 막 어째 이런 일이, 왜 나만 이런 일이, 그렇게 말하지 말아요. 하나님이 또 얼마나 큰 복을 주시려고, 또 무슨 일을 하시려고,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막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그 고난이 축복의 통로가 되시고요. 고난이 숨겨진 보화가 되셔야 됩니다. 숨겨진 축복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스바냐의 마지막이 참 멋있잖아요. 내가 너로 인해서 기쁨을 이길 수가 없어. 난 김 목사가 너무 좋아. 난 김 목사가 너무 좋아. 내가 온 천하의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할게. 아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말씀 되게 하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11월 마지막 날 되게 하옵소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